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이고요. 보시는 컬러가 여기 플라이트 블루, 뭐 청색, 진한 파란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또 인기 많은 컬러고, 휠도 보시면 되게 또 촘촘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레터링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리저브 7인승 모델이고요. 블랙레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6인승 모델입니다. 지금 이 모델도 이제 할인이 많이 되고 있고, 25년식으로 바뀌면은 이제 24년식은 안 들어오고 25년식으로 바뀌어서 들어올 거고, 이제 노틸러스처럼 디자인이 변경된 모델로 들어올 거예요. 보시면은 2인승에서, 아니 뒷좌석에서 이렇게 선루프를 이제 루프 커버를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 또 뒷좌석은 2열 시트가 두 개만 있다 보니까 좀 의전용 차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돼서 되게 더 좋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우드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 양쪽에도 수납 공간도 들어있고, 그리고 요 방전된 뒷좌석에는 이렇게 수동식 선블라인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에비에이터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또 편안합니다. 샬럿 테마 흰색 시트도 많이 하시고, 요 다크 마호가니 레드, 완전 레드, 그러니까 진한 빨간색 이런 색깔도 많이 하시고, 요건 이제 색깔이 뭐였더라, 이름을 까먹어서 모르겠어요. 무튼간에 요 브라운 시트도 굉장히 또 인기가 많고요. 그리고 루프 마감은 일반 블랙 저 마감이 아니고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루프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 에비에이터가 요건 이제 블랙 레이블, 요건 이제 리저브 모델입니다. 요 리저브 모델은 시트가 또 그레이 시트로 들어가 있고 베이지로. 내비게이터는 너무 크고 노틸러스는 작고, 요 내비게이터죠. 내비게이터는 너무 크고 요 노틸러스는 너무 좀 작고, 노틸러스 많이 커지긴 했지만 딱 타시기 좋은 모델이 요 에비에이터입니다. 할인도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 좋고, 요 모델도 할인 많이 되니까요. 잠시만 안내드리겠습니다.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모델. 블랙 레이블 같은 경우에 그릴, 링컨 로고가 그릴이 좀 돌출이 되어 있고, 리저브는 이렇게 관통이 되어 있다는 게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링컨 로고에도 불이 들어오고, 이 블랙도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방전에 대해서 안 열리는 것 같습니다. 무튼간에 할인 많이 되니까요. 좋아하십시오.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